자, 안녕하십니까, 오사장입니다. 아, 오늘은 어 저기 육십 계 치킨 신메뉴죠. 예, 짜장 치킨 뼈 있는 걸로 주문을 했고요. 삼 번 래미안점 삼 번점에서 주문을 했습니다. 어쨌든 오늘도 맛있게 잘 먹도록 할게요. 그리고 편의점에서 또 이렇게 떡볶이랑 원래는 이게 육십 계 치킨에서 같이 판대요. 같이 파는데 제가 그걸 몰랐어. 후에 들어가지고 급하게 이제 퇴근하는 길에 이렇게 떡볶이 이렇게 사왔습니다. 아, 목이 진짜 말랐었는데. 그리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항상 건강한 일만 가득 생겼으면 좋겠습니다. 하나만 더 먹고 제대로 한번 맛 평가 좀 해볼게요. 음.
음. 되게 바삭바삭한데 치킨, 그 치킨에 그 짜장 소스가 묻어 있잖아요. 음. 아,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아, 맛있어요. 진짜 맛있습니다. 좀 특이해요. 마지막에는 이제 남은 소스에다가 치밥 이렇게 해갖고 먹는다고 그러는데 어, 맛있을 것 같아요. 양념 이게 진짜 짜장 소스가 진짜 맛있어. 음, 계란 후라이예요. 아, 인생을 살면서 한 번쯤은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
아. 솔직히 먹으니까 계속 먹잖아요. 좀 물린다. 물려. 가뜩이나 기름이 많아서 솔직히 치킨 자체가, 전 치킨 잘 많이 못 먹어요. 왜냐면 느끼해. 근데 되게 좋아하는 괜찮은데 좀 먹, 좀 먹으니까 좀 느끼하다. 그래서 이거 이 고추랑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또.
한 번쯤은 먹어볼 만해. 한 번쯤은. 아, 이런 게 있구나. 다음에 그, 그, 그 큰가 그거 한번 먹어봐야겠어요. 요새는 맨날 신제품이 나오니까 아우, 따라가서 먹기도 힘들고 힘들어 힘들어. 끝은 못, 뭐겠어요. 끝은 그냥 후라이드야, 후라이드. 자, 어쨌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네, 저는 티비 보면서 좀 천천히 먹을게요. 어, 배불러. 근데 솔직히 말했잖아, 아까 물린다. 어쨌든 방송 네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또 맛있는 음식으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아시겠죠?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오 년 내일부터 이제 명절 이제 딱 월, 화, 수, 목 오늘 일요일이거든요. 네, 건강하시고 대박 나십시오. 저도 대박 날 거니까요. 그럼 안녕.